안녕하세요, 배섭입니다. 자, 오늘은 오후 피딩 짬낚 모영대교로 왔고요. 자, 포인트 으아, 경치 좋죠? 자, 낚시 한번 시작해 볼게요. 딸깍. 자, 일로 와. 이렇게 했어? 이렇게 했어? 했지? 그러면 여기다 손가락을 하나 넣어. 넣었어? 넣었지? 그러면은 이 짧은 줄 있지? 짧은 줄을 여섯 바퀴 감아. 다섯, 여섯.
손가락 하나 빼고?
아니, 안 빼고. 그러면 이 구멍이 생기잖아. 이렇게 구멍이. 여기 보면 구멍이 생기잖아. 여기 한번 놓고, 그러면 또 이 큰 원에 한번 넣고,
아, 선생님 천천히 알려주세요.
이렇게 넣고 쭉 잡아당겨서 침 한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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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쭉 잡아당기면 제비 완성.
아, 선생님.
네, 배섭입니다. 자, 짬낚으로 왔기 때문에 그냥 프리릭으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배수를 진행한 것 같진 않고, 자, spinnerbait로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아, 오, 뭐야 이거? 오, 고기인가? 오, 고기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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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오케이. 가만히 꺼라. 오케이. 스베 나왔습니다. 큰입배스 나왔어요. 자, 배섭의 오후 피딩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무서운 속도로 물이 올라오고 있는데 어디 수문들이 열렸나봐요. 오늘 낚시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딸깍.
아직도 난 격이 흐릿하게 더 희미하게 나의 아니 자주 난 어제 일처럼 선명하게 나의 너의 흔적 없지만 있는 것 같아.
안녕.
일상 속에 또 번져 그 색깔이 바래졌어. 떠났지만 여전히 머물러 날 잡아주는.